대한민국 군인 중 가장 박력 넘치는 이름을 가진 공군 20 전투비행단 박격포 상사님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발사 둘 셋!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20 전투비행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상사 박격포입니다.
아, 박격포 상사님. 군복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올해로 19년 차.
어우, 그러면 지금 이제 상사가 되셨군요.
오래되셨구나.
네네.
아, 그럼 공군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아, 정비 쪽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지상 장비 특기라고
아,
공중에서 이제 항공기들이 기동을 하려고 하면 지상에서 점검하는 장비들을 관리하고 정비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
박격포 상사님 연결 잘 됐습니까? 오케이, 이상 없어.
박격포 상사님이 항공기 정비 지원 부품을 개발해서 공군 참모총장상도 받으셨다고요.
아, 네, 공군에서 이제 제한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뭐 예산을 획기적으로 줄이던가, 뭐 일하는 시간을 줄이는 아이디어를 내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 <laughs> 잠시만요.
아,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좀 긴장이 많이 되신 모양인데
네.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뭐, 예, 일단 눈이 좀 많이 충혈이 돼 있으시네요.
네. 네.
어젯밤 많이 좀 못 주무셨죠?
많이 못 주무셨습니다.
예, 좀.
못 잤습니다.
<laughs> 평소에도 군대 내에서 또 자주 듣는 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못 잤습니다. 한날은 이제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제가 이제 처음 임관하고 막내 하사가 이제 전화가 울리면 뛰어나가서 받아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부사관 숙소 박격포 하사입니다.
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했더니 야, 네가 박격포면 야, 난 미사일이 또 어디서 장난치냐고 막 호되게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때는 한참 막 군기가 바짝 들어 있어서
아,
아.
어떻게 대꾸도 못하고. 네.
이게 사실 어디서든 이렇게 박격포라는 이름이 불리게 되면 한 번쯤은 좀 시선을 끌기는 끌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디서 행동하기가 참 부담스럽습니다.
맞아요. 아니, 그 군내에 이런 박격포 상사님처럼 이런 아주 특별한 이름을 좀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진짜. 지휘관 병장님 계시고, 지휘관 병장님, 서탄탄 중사님, 예, 해군의 어택,
아, 지휘가, 석탄탄. 예?
어택.
택.
어택, 공격,
아, 예, 예. 아, 네네.
그리고 김국군 소령님도 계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오.
박격포라는 이름이 이게 이제 한자입니까? 어떤 겁니까, 이게?
아버지께서 지어주셨는데 한자는 아니고 한글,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박격포를 연상하셔서 네네네 지으셨다고.
아, 진짜로요?
어.
월남전을 참전을 하셨었어요. 월남전 참전하실 때 옆에 이제 박격포 소대가 있으셔서 그게 너무 멋있어 보였다.
아, 예.
아들만큼은 본인이 하지 못한 그런 그 네네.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 뭐 용감하고 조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자가 있긴 있는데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출생신고 할 때 한자를 무조건 뭐 써야 돼서 그냥 쉬운 한자로 썼다.
예.
쓰기 쉬운 한자로.
아, 그러니까 한자로 하긴 했는데 실제로 박격포라는 이름은 아버님께서 그냥 실제 박격포가 떠올라서 그냥 박격포로 했다.
네네. 네네. 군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아버지께는 좋아하셨어요. 근데 그래서 뭐 자랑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주변 분들한테도 그냥 뭐 우리 아들 군인이다 얘기도 자주 하시고. 듣기로는 아버지도 좀 어렸을 때나 이제 자라오면서 좀 유약했다? 본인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 아들만큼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때는 어렸을 때는 좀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좀 빈약했다가 그래도 군생활 하면서 체력 훈련도 하고 체력 검정도 매년 보다 보니 뭐 운동은 자연스럽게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구력이나 뭐 이런 것들도 좀 생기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보다는 훨씬 좀 더 이름에 걸맞아졌나 싶긴 합니다. 네.
아.
형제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누나가
그러면 누나는 성함이?
박우정입니다.
누나 성함은 그냥 뭐 예.
네네, 평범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누나가 이제 뱃속에 있을 때 아들이 나오면 정우, 딸이 나오면 우정으로 짓자라고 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둘째인 제가 나올 때는 그래도 아들 중에는 좀 박격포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셔서.
아.
아,
아.
네, 네,
진짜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이니까 나의 소중한 이름입니다만, 아, 밖에 내가 이렇게 뭐 생활을 하고 그럴 때는 가끔 이름을 또 두 개 쓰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 따로 만들어가지고.
네, 네, 네.
혹시 그런 이름 없으세요?
그 음식점이나 이렇게 대기할 때 이름을 적거나 할 때는 연애할 때는 이제 아내 이름으로
네. 네. 아.
하고 요즘은 이제 큰아이 이름으로.
아, 내 이름 <laughs>
<laughs> 네. 아, 제 이름으로 적었더니 이렇게 제대로 불러준 적이 별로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박경표, 뭐 박격포 막 이렇게 부르실 때 아까 예,
뭐라고 불러요? 아, 혹시나 설마 박격포시겠어?
그러니까 잘못 쓴 줄 알고.
박경표 씨, 박경포 씨.
네.
개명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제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슬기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예, 남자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이제 개명을 했던 적이 있어요.
슬기 씨요. 슬기 씨가요?
네네네. 그 이름이 이렇게 슬기로운 생활, 뭐 이런 책자랑도 비슷하고 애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는다고 이제 개명을 했더라고요.
왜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저도 그때 이제 아버지께 가서 나도 이름을 한번 바꾸고 싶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단호하게 안 된다.
아, 진짜요?
오래 기억되는 이름이 좋은 이름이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안 된다고 하셔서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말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것도 말을 또 굉장히 잘 들으시네.
네, 그냥 뭐 의견을 말씀드렸던 거고 그 정도로 이제 너무 바꾸고 싶다 정도는 아니었고요.
자녀분들 이름은 또 어떻게 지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들이 셋이 있는데,
네.
아드님이
아,
네.
셋이에요?
그러세요?
네. 그래서 첫째는 정우.
정우.
네.
정우로 지으셨구나, 그래서.
아, 큰아드님께 그 이름을 주셨구나.
네, 네. 네. 둘째는 이제 진우.
진우. 아, 진우도 좋아요.
네.
우자돌림으로.
셋째는 선우.
선우, 이쁘다.
선우. 아, 좋다.
네. 정우, 진우, 선우.
아, 이거 좋아. 지어주시면서 좀 어떤 생각으로 그 정우라는 이름 좀 지어주셨는지.
남들에게 너무 튀지 않는 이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남들에게 오래 기억 남아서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게 뭔가 단점이 될 수도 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뭔가 사람들에게 오래 기억된다는 게 내가 뭔가 잘했을 때는 정말 좋게 기억되지만 실수를 하거나 뭔가 그 사람들에게 나쁜 인식을 주면 그 또한 또 오래 남기 때문에 최대한 평범한 이름?
아. 맞아요.